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사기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보겠습니다. 원래 오늘 가정예배는 요엘서인데요. 구역공과로 되어 있는 사사기 마지막 본문을 함께 보면서 사사기를 좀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십삼 절 이십오 절 구역공과의 본문을 보시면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베냐민 지파와의 전투가 끝나고요. 이스라엘 연합군이 베델에 모였습니다. 전투를 끝내고 나서 정신을 차리고 돌아보니까 베냐민 지파가 거의 멸절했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이게 죄와 싸운 게 아니라 그 분노로 전쟁에 임했던 자신들의 모습을 뒤늦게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탄식하는 이스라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베냐민 지파가 대가 끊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냐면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진멸하고 그 땅의 여인들을 잡아다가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줍니다. 그런데 여인의 숫자가 많이 턱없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실로에서 열리는 여자 여호와의 명절에 춤추러 나오는 여인들을 납치할 것을 묵인해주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 두 번째 마지막 에피소드 베냐민 지파의 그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 없는 세상의 비극을 보여줍니다. 그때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이 이야기가 이십일 장 마지막 절에도 또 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면, 아니 왕이 세워지면 달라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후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왕들이 세워지고 열왕기와 역대기에도 수많은 왕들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권력을 소유하고 힘을 가졌을 때 정작 무엇을 이루며 살아갔는가? 그 통치자들은, 너도 나도 왕이었던 그들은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사사기 시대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신앙의 이름으로 포장된 욕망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인의 욕심이 적당히 신앙의 이름으로 포장된 그런 시대. 이 시대도 바로 그런 그 모습이 아닌가. 신앙의 이름으로 포장된 욕망의 시대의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보게 됩니다. 사사기 시대에 그때도 왕이 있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왕이 되어 주신 겁니다. 절망적인 시대를 살아가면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길이 있습니다. 이 시대 속에서 정말 참된 주인이 누구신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사기 에필로드, 에필로그 마지막에, 사사기 맨 마지막에 나오는 그 글을 이렇게 좀 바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왕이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어떻게 살았는지를 돌아보고요. 참 답답하고 힘든 시대 속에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정말 어두운 그리고 답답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그렇게 핑계댔던 사사시대의 그 이야기가 오늘의 우리의 이야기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암의 성도들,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그런 다짐으로 우리의 삶이 시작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둡고 답답한 시대에 빛과 소금이 되는 사람들, 우리 영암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코로나로 인해 힘겹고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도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바라기는 남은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강건케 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욕망의 이름으로 포장된 적당한 그 믿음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삶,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영암의 성도들이 다 되어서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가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삶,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축복받는 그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영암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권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공, 구역 공과 가정예배가 끝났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한 해에는 우리가 우리 뜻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우리 영암교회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탄절 다 보냈고 이제 새해 맞이할 텐데요. 송년 예배 삼십일 일 날 오후 아홉 시에 예배하겠습니다. 에, 교회 오셔서 예배하시고 그리고 또 가정에서도 예배하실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오셔서 함께 예배하고요. 또 새해 일월 이일 날 우리 성도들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